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이 공장이 김 여사의 며느리 나스린 악달 씨의 직장입니다. 김 여사의 셋째 아들의 아내예요. 나스린은 한국 생활 십팔 년 차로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많은 공장을 거쳐서 여기에서 이 년째 근무 중인 베테랑 직원입니다.
어, 나중에 내일.
자, 기다리던 점심시간이에요.
아휴, 우리 어머니한테 한번 축하드려야 되네.
어, 왜?
아유, 어머니 미역국 안 끓여서 어떡하냐. 나 오늘 일 다닌데.
엄마가 끓여 먹었어. 걱정하지 마.
아이, 아유,
내가 뭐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이냐? 안 올 수도 있는 거지 뭘 그걸 갖고 그래. 아이, 케이크도 이모가 사다 놓고 뭐 쌀도 사다 놓고 미역도 사다 놓고 고기도 사다 놓고 다 사다 놨구만 이모가 어저께.
꾸니모, 꾸니모가?
그래.
아유, 꾸니모 진짜 고마워 사람이네. 맨날 어머니 생일 한 번도 안 잊어버려.
엄마 생일엔 꼭 해다 놓는 걸 뭐.
응.
그래, 얼른 일해. 실참 다 끝났다.
예, 알았어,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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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시간 금방 가.
일하느라고 시어머니 생신도 못 챙긴 거죠? 오늘까지 마쳐야 할 작업이 있어서 어쩔 수가 없다네요.
우리 어머니 생일인데
일하면서 내내 마음이 편치는 않겠다.
어머니 왔어요. <laughs> 아유, 앉아있네, 어머니 여기네.
왜?
일어나요. 어머니 때문에.
엄마 병원 갔다 왔어.
왜?
속이 울렁거려서. 저기 저 산악회 가서도 그냥 토해갖고.
갑자기 찾아온 며느리가 반가우면서는 티를 안 내고 어리광부터 먼저 부리세요.
여기 좀 조금만 좀 잘라, 이렇게.
뭘 잘라, 자르기는 이제 기르려고 그러는 건데 왜 잘라?
<laughs> 모르길래. 파마 좀 해야 돼.
에휴, 금방 금방 하면 이거 머리 망가져 못 써.
파마 없으면 안 어울려.
그냥 자고 일어나면 이만해갖고 그냥 신경질 나서 가서 배쳤지.
파마 안 하면. 근데 파마, 뭐 어머니 파마 잘 어울리는데 파마 없으면 안 어울려요.
막내 이모가 저 꽃을 꽃하고 케이크하고 사다 놓고 갔대.
응. 그거 누가 넣었어, 여기?
근데 그런데 엄마가 저게 진짜 꽃인 줄 알고 물에다 담궈놨더니 <laughs>
이쁘네. 진짜 꽃 가짜 꽃. 근데
비누꽃이래. <laughs>
<laughs> 무슨 비누 꽃이 가짜 꽃?
어.
전화가 와서야 고부의 대화가 끝나는데요. 시시콜콜 수다 떠는 모습이 고부 아니고 모녀 같아요.
아이고, 어머니 오빠 전화했어.
이제 본격적으로 나스린이 어머니 생신상을 차립니다.
이 시산제들 지내는데 그래서 못 가고 저, 저 냉장고 쭉 버릴 거 좀.
아니 이제 상 다 차렸는데 방에는 왜 들어갔다 나오고. 어, 봉투 준비했구나.
이거 많이 못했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이거 편지.
어머니 사랑해요. 오래오래 사세요. 고마워. Thank you. <laughs>
이런 편지 자주 받으셨어요?
처음이지. 자식들한테도 안 받아봤는데 처음이야 처음. 며느리가 얘가 처음 해다 준 거야. 우리 머슴애들도 하나 여태 저 엄마한테 봉투 하나 안 보냈어. 저 뭐야 오래도록 이제 두고 봐야지. 보물이야 보물.
김 여사는요, 열여덟 살에 시집와서 일찍 남편을 여의고 홀로 아들 넷을 키우느라고 온갖 고생을 하셨대요. 아직 가정을 꾸리지 못한 아들들 뒷바라지 하느라고 생일 챙길 여유가 없으신 거죠. 이제 미역국 맛을 보셔야죠. 며느리가 끓여준 미역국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잘 드시는 거 보니까 맛있나 보다. 어우, 국그릇째 드시네.
그래도 미역국이 들어가니까 창자가 시원하다.
그쵸? 내가 하니까 맛있어.
맞아, 네가 해서 맛있어.
고부열전에 왜 출연하는 건가 싶게 부족한 게 없어 보이는 고부네요.
엄마가 약도 사다 줬지. 저기 애기 가지라고 또 한약도 지어다 줬지.
또 한약 쳐야 되나?
그런데도 안 되고 저래.
한약 또 먹어야 되나? 따뜻한 거 몸이 뜨거워야 되나?
아유, 한약
근데 우리 집 앞에 한약 있는데 나보고 인삼 많이 먹으래. 인삼 많이 먹으래. 백, 백만 원 주면 인삼 먹으래.
몸이 차서 그렇다는 거지?
어. 몸이 차가우니까.
엄마 몸이 엄청 차도 맨날 손발이 시린데도 애는 잘 낳는데.
나스린한테 아직 아이가 없대요. 결혼한 지 오 년 되니까 걱정이 되죠.
가끔씩 음식 내보놓고.
아유, 얘 애기나 낳으신 제발 좋겠어. 애가 없어서 걱정이야. 손주를 못 낳는다 그러니까 그게 좀 걱정인데 제가 잘 노력해서 또 하나 또 누가 알아요? 혹시 생길런지 또 모르고 난 그게 <laughs> 미, 미련이 많이 남아요. 애기가 없으니까 좀 어떤 때는 저게 제대로 살 건가 하는 생각도 어떤 땐 들어가요. 애가 없으니까. 근데 잘만 되면 또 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지.
그 시간에 김 여사는 집에 계신데 뭐 하세요? 왜 침대 밑을 왜 뒤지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침대 밑에다가 뭘 잘 감춰두셨나 보다. 뭐예요 그게?
이 태극 마키가 마크 태극기가 그려져 있잖아. 우리 국산 거는.
어머, 노란색이고 반짝이네. 이거 뭐야? 숨겨뒀던 물건을 가지고 바로 외출하시는데요.
에휴.
어머나, 지금 들어가시는 곳이 금은방이잖아요.
반지가 그 돈짜리 두 개인데 저기 이쁜 걸로 하나 골라봐요. 빠진 거 좀 내가 그대로 맞추려고. 좀 예쁜 거. 아니야, 우리 며느리들 들라고. 며느리들 아. 금을 내가 이걸 해놓은 게 있어. 그러니까 그걸로 그렇게 맞춰주고. 예.
김 여사가 소중히 감춰두고 있던 것은 말 그대로 금덩입니다. 나스린을 위해서 반지를 만들어줄 계획인 거예요. 근데 웬 금반지예요? 김 여사는 금반지를 왜 보여주시는 거예요?
작년 어버이날은 너 왔더니 가가지고 나 여태 내가 금반지를 안 쪄봤어. 근데 금반지를 한 돈짜리를 두 개를 해다 주더라고. 그러면 두 돈 아니야. 엄청 좋더라고. 내가 눈물이 다 나온다고 내가 그랬어. 그날 생전 여태까지 손에 반지 하나 못 껴보고 있다가 우리 얘가 해다 줘서 내가 이 금반지라는 걸 손에다 껴본다. 내가.
그 보답으로 방글라데시에서 선물을 주려고 몰래 준비하시는 거군요.
나 이거 저기 농협에다 한 달에 십만 원씩 적금 들어갖고 이거 만들어 놓은 거야.
깜짝 선물을 준비한 시어머니와 친정 갈 생각에 들뜬 며느리. 자, 이번 여행에서 어떤 일이 생길까요? 출발 열두 시간 만에 방글라데시에 도착한 고부. 사람은 둘인데요. 집은 산더미예요. 김 여사가 도와줄 수 없으니까 나스린 혼자 애쓴다 애써.
엄청 많아. 아, 너무 힘들어. 아유. 집에 할 일 다 가져왔냐?
아우, 많다 많다 해도 이렇게 많은 줄 몰랐던 김 여사는 너무 놀랬죠. 이 짐을 다 가져온 나스린 정말 대단해요. 박스 네 개에 음식하고 개인 짐까지 있으니 아우, 차에 가득 차네 그냥. 다카는 교통체증이 유명하거든요. 새벽인데도 아주 차가 많습니다. 목적지는요, 공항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다카 시내 중심가입니다. 식구들이 새벽인데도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 년 전에 결혼식 때 와본 김 여사하고는 모두 구면이고요.
수고 수고 수고.
어머, 꽃다발도 준비하셨어. 환영 제대로 받으시네.
아, 언니 동생 조카.
어.
조카. 그 막내 동생 아들. 언니 딸.
이렇게 많이 컸어. 결혼식 때 와서 쬐끄만 했어.
나스린과 가장 친한 막내 동생 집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짐은 내일 풀 거예요.
통통하게 벗어. 여기 발 놓고 어디 앉아요?
그래요. 김 여사님 고생 많으세요. 셋째 언니가 안마를 다 해주네. 나스린을 닮아서 그런지 그냥 아우 싹싹해라. 진짜 착하다.
수고했시오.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아, 사돈이 이렇게 주물러 주는데 거기다 더 좋은 게 어딨어.
아이고 벌써 새벽 세 시 되네. 힘드시겠어요? 좀 쉬세요.
아 진짜. 아유 진짜 오랜만이네.
아, 오랜만이래. 언제 같이 자보긴 했니?
진짜 한 번도 자본 적 없어.
여, 여기 오니까 같이 들어놓지.
맞아요. 진짜 좋다.
며느리하고 같이 들어오니까 좋구만.
나도 어머니랑 이렇게 누우니까 좋다.
그래요. 이 기분 그대로 좋은 꿈 꾸세요.
어머니 일어나세요. 줄 머리 묶고 머리 걷다 줘. 아유, 아유 어머니 힘들어.
세상에 시어머니 머리도 묶어주고 아유 나스린 참 살갑다. 이렇게 보니까 자매들하고 조카가 참 많이 닮았어요. 집안 좀 살펴보니까 깨끗하니 아주 잘해놨습니다. 막내 동생은 남편이 보험회사에 다녀서 먹고 사는데 불편 없대요.
어머니 이제 언니 언니 언니네 집에 놀러 갔다 오자. 점심 먹고 놀러 갔다 오자. 어머니 그냥 포트 이거 신으면 돼.
그죠? 그냥 이렇게.
그래, 그 놔둬요. 보기 이쁘잖아. আমি কাপড় চোপড় কিচ্ছু আনিনি। 응.
오 분 거리에 셋째 언니가 살고 있어서 그 집에 가서 밥 먹기로 했어요. 나스린 바로 위에 셋째 언니의 남편과 조카들이 다 모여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তার সুবাক।
교회에 살고 있는 큰언니도 소식을 듣고 달려왔어요. 남편이 일찍 돌아가셔서 자매 중에서 제일 어렵게 산대요.
সামনে নাস্তা খাইতে পড়তে তুই চললে হোক। হ্যাঁ, ফ্রিজের ডিব্বা আছে।
부엌에서는 김 여사한테 대접할 요리가 한창인데 어떤 맛난 음식을 준비하시나? 오랜만에 만난 자매들끼리 얘기하느라고 김 여사는 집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우 잘해놓고 살죠.
아니, 괜찮?
দুধের স্যান্ডেল পাতা যায়।
셋째 언니는요, 남편이 사업을 해서 잘 삽니다. 나스린이 하도 물건을 보내길래 고생하는 줄 알았는데 다들 잘 살아요.
오랜만에 식구들이 식탁에 모였습니다. 삼 년 만에 친정에 온 나스리는 기분이 좋은데 밥 좋아하는 김 여사가 영 입맛이 없으신 것 같아요.
এই যে এই যে বাড়িটা, 어머니 밥 좀 넣어요.
먹잖아.
아니 닭, 닭 어머니.
안 먹는다.
지금 하나만 조금 드세요.
아이 싫어.
이 찌개 냄새 안 나. 이거 이거.
에이, 아, 안 먹어.
여기 조그만 닭고기 생선 아니야.
내가 언제 닭고기 먹어.
네. 거, 거, 거기.
아이 진짜.
거기.
그죠. 아무리 입에 안 맞아도 며느리가 입에 넣어주니까 안 드실 수 없죠. 나스리는 시어머니한테 잘한다. 아니, 휴대폰을 열심히 보시는데 뭐 재밌는 거 보세요? 집에 남아있던 조카도 뭔가 해서 김 여사한테 다가오는데 방글라데시의 아이까지 집중하게 만드는 그거 뭐예요? 고스톱 게임을 하세요?
할 게 뭐가 있어. 고스톱이나 쳐야지.
왜 여기까지 오셔서?
<laughs> 여기서 이 동네에서 이런 거 모르잖아. 그래서 배우는 사람이 가르쳐주고 가려고. <laughs>
그래도 심심하신가 보네. 소일거리라도 있어야지. 짐을 뒤적뒤적 하시네.
아유 세상에. 착착 계산놓지. 어쩌면 수생이 모양 다 집어넣어놓고 뭔 살림을 그렇게 하냐. 이거 엄청 무겁구만 이것도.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집안을 둘러봅니다. 근데요, 김 여사 눈에 딱 걸린 게 있어요.
아니 이거를 언제 다 갖다 줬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걸 내가 안 쓴다고 버린다고 그랬더니 주워가더니 어디다 갖다 줬어.
출출하신가 보다. 요깃거리라도 찾을 겸 부엌까지 들어가셨는데요.
이것도 다 잖아. 이런 거 다 갖다 놔, 갖다 줬다가 그냥. 응. 세제가 여기도 있구만. 세제들을 안 쓰고 이것도 우리 갖다 준 거로구만.
집안 곳곳에 며느리가 가져온 게 다 있습니다.
이건 뭐야? 이것도 화장품인데 안 쓰고 이렇게 갖다. 아이고, 이건 좋은 거로구만.
내친 김에 여기저기 뒤져봅니다.
신발들도 많이 가져왔는데? 이것도 한국에서 사다 준 건가 봐. 어휴.
김 여사는요, 은근히 부하가 나는지 갑자기 땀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런 줄도 모르고 신이 난 나스린 자매들이 돌아왔습니다.
응.
왜 머리 푸는 거야?
응?
어머. 아유, 어머니 아침 선, 점심 뭐 먹은 거야?
응. 야, 시어머니 챙기냐 안 챙기냐 너는?
이모! 차 막혔어 그럼.
아이고, 동생들까지 합세해서 애교 작전을 벌이네.
그럼 어머니 가서 감자 사올까? 감자 부침 해줄까? 감자전?
어디다 갈아서 감자전을 해?
왜 이렇게 갈아온 게 있잖아. 블렌더 있어. 믹서기 있어.
말이 필요 없어요. 바로 감자전 만드는데 한국 양념 다 있겠다. 장비 있겠다. 못할 게 뭐 있어요.
한국에도 어머니 집에 감자전 잘했어요. 어머니 감자전 좋아해요.
아이고, 노릇노릇한 게 보기에도 우리 감자전하고 비슷하네. 맛은 어떨라나 몰라. 아우, 잘 드시네. 김 여사님 잃었던 입맛도 찾으시고 살짝 삐진 마음도 풀리시고, 그죠?
맛있어?
맛있죠?
그날 밤 김 여사가 자꾸 뒤척이리는 게 잠이 안 오나 봐요.
자냐? 내가 낮에 저기 찾아보니까 화장품비가 갖다 준 거 다 썩었더라.
어디에?
왜 갖다 준 걸 안 바르고 썩혔어.
어디 거기 서랍에?
아까운 걸. 그 비싼 걸. 저 찬, 찬장에. 넌 요번에 얼마치나 사왔냐? 애, 노나주는 거.
이거 그건 나 이게 한 번도 안 샀어. 한 번 하나도 안 샀어. 그냥 가방 까고 갔어. 그냥 오만 원 가방만 샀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샀어.
아들은 임 잠도 바깥에서 자면서 돈 버는데 뭔 돈을 자꾸 쓰냐.
어때? 와서 우리 때문에 버는 건데. 하나 입어봐요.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벌어도 그렇지.
바지 하나 입어봐요.
한국 와서 살, 신랑하고 살으려고 생각하면 돈 한 푼이라도 벌어서 저가 잘, 생, 잘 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 버는 거라고 지가 여기 다 갖다 주고 전 생활비 같은 것도 안 쓴다는 게 그게 좀 문제지. 신랑 보고는 돈 다 쓴다고 야단하면서 저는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지.
오빠도 없어. 남동생들 다 없어. 우리 여섯 명 여자 다요. 그래서 내가 남자처럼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 내가 할 때까지 우리 식구들한테 좀 다 해주고 싶어요.
오늘은 고부 단둘이 외출하기로 했습니다. 좀 특별한 곳을 찾기로 했어요. 나스린도 처음 와본다니 어딘가 했거든요. 어머, 여기다. 기차 지붕에 사람들이 올라탄 모습이 텔레비전에서 보던 거예요.
어머, 이거 좀 봐.
ভাড়া নাই। ভাড়া চায়, ভাড়া চায়, ভাড়া না দিলে গেলে মারে।
고부도요, 기차를 타고 교회를 나갈 건데 좁은 좌석에 겨우 자리 잡았어요. 차창 밖의 모습은 지금까지 보던 도시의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차로 한 시간 간 후에 릭샤로 갈아타고 더 갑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놔야 돼.
자전거 이끄는 인력거인 릭샤를 타고 골목을 달리는데 방글라데시의 집 면목을 제대로 봐요.
어머니 여기요.
근데요, 고부가 도착한 이곳은 교회에 자리 잡은 공동묘지입니다. 둘째 언니 무덤에 인사하러 온 거예요. 근데 나스린, 왜 언니한테 가지 않고 그러고 서 있죠? 벌써 눈물이 나는구나. 김 여사도 그냥 서 계시네. 이슬람교에서는요, 여성이 묘지에 들어가는 것을 금지한대요. 그래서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 입구에서 바라보는 거랍니다. 언니 마지막도 못 봤는데 너무 안 됐네요.
전기세나 물세나 다 내가 매달마다 넣었어. 갑자기 다 몇 년 안 넣었어. 그래서 뭐 하면은 그래서 돈만 달라고 그래, 돈만 달라고 그래. 그것 때문에 짜증나서 너무 무시했어요. 좋은 일이 말 한 번 안 했어. 돈 전화하면은 야 집에 물이 들었어. 야 전기세 안 넣었어. 가스 안 넣었어. 이런저런 말 맨날 들으니까 열받았어 맨날. 갑자기 이렇게 돌아간 거 몰랐어. 근데 너무 후회해. 다시 또 내가 다시 돌아서면은 좀 잘해주려고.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언니도 그 마음을 알지 않겠어요? 함께 해준 김 여사도 나스린의 마음을 알아줍니다.
불쌍하다. 우리 며느리 불쌍해. 어휴, 불쌍해.
방글라데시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 아이고, 김 여사님 곱게 화장하시네. 자매들하고 같이 여행 가기로 했어요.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근데 시작부터 막히네요. 시내 빠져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유, 한 삼십 분을 그냥 서 있냐? 어우, 조금도 안 가고. 뭐.
악명 높은 다카의 교통체증을 이럴 때 체험하는 겁니다.
싱가포르에 문 একটা একটা সিগারেটের যে রাস্তায় হালায় জরিমানা হয় দশ হাজার না পনেরো।
어. এরপর লুঙ্গি পরে নিচে নামছে। 야, 앰뷸런스. 환자 탔는데 이거 이러고서 지금 열 번도 더 죽었다.
와, 시내를 벗어나니까 차도 조금 빠지고 건물과 사람이 줄어들어서 숨통이 좀 트이네요. 놀라운 건요, 다카에서 한 시간만 더 달리면 이렇게 멋진 강을 볼 수 있대요.
코알 까먹으면 맛있어.
껍질이 단단할 것 같은데 맨손으로 쑥 벗겨집니다. 속은 꼭 연시 같아요.
시원해. 시원해.
오늘의 목적지는 강 건너입니다.
이 배가 이렇게 많냐?
우리 동네 여기 강에 가는 거 재미있는 거야. 한번 타볼게 우리.
이거 타고 가자고?
어, 한번 가자.
아이고, 본격적으로 출발도 안 했는데 신이 났어요. 근데요, 아무리 가도 건너편이 안 보여요. 무슨 강이 이렇게 넓어요?
이게 이게 다 강이야. 이게 바다지.
강이야. 이게 강이야. 그랬을 때 여기 강에 많이 왔다 갔어요. 목욕도 하고 뭐하고 여기 많이 왔다 갔어요. 우리 엄마랑 우리 식구들이랑 많이.
여기서 목욕하면 무섭지 않니?
아무 좋지. 그때 애들이 많았어. 그래서 여기 많이 왔다 가서 그렇게 지금 오니까 너무 기분 좋았어.
원 없이 배를 달려서 건너편에 도착했습니다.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봐.
아니, 김 여사님 여기 아는데요? 며느리 손을 잡고 앞장서시네. 괜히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 봐요.
아, 이제 아이고 뜨거워. 아, 뜨거워.
엄마가 애기 타령 자꾸 해서 신경질 났어.
아니, 순진진이 아니야.
너, 너 상처받았어.
그냥 기분 나쁘잖아.
상처받았을까 봐. 엄마 걱정됐어.
안 나오니까.
엄마가 얘기했어도 상처받지 말고.
그러게 시어머니 마음 다 알잖아요.
서러워?
아니,
그래도 언니들이랑 같이 오늘 이렇게 다 모여서 이러고 다니니까 얼마나 재밌어. 재밌지?
좋지. 어.
여기 또 떼어놓고 가려면 또 서운하지.
그럼 며칠 있다가 가면 또.
그럼 서운하지.
며칠 있다가 가니까 더 힘들어.
그래도 제 형제인데.
어. 식구들이 같이 있으니까 좋잖아. 엄마 아버지 없으니까 언니 동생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좋잖아.
또 형, 그럼 우리 며느리 이쁘다고 엄마가 뭐 하나 주려고 그러는데. 너 뭐 주려고 그러는지 모를 거야.
뭐야?
<laughs> 뭐야?
뭐, 뭐가 있어요, 저 물?
그거 아, 물이나 좀 마시고.
아유, 감질나게 이 순간에 뜸들이시네. 김 여사님 밀당 제대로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며느리 이쁘다고 내가.
아, 맞다. 그게 있었지. 뭔지 알겠어요?
아, 비싼데.
껴봐.
안 나올걸?
김 여사님이 아주 손수 껴주시네요.
여기 들어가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잘 받을게. 이쁘다. 아, 너무 이뻐.
그런 반지 없었지.
없지. 아, thank you.
마음이나 변하지 말고 이렇게 계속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아유, 고부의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 가족을 챙기는 착한 나스린과 마음 넓은 김 여사님.
예, 넌 이거 두 돈이지만 난 세 돈.
이 모습 변치 말고 행복하세요.
예, 셋째야. 너 친정에 사다 주는 거 오만 원짜리든 삼만 원짜리든 조금 눈에 들고 좋은 걸 하나 사다 줘. 지저분한 거 사가지고 하지 말고. 내가 오히려 미안하더라. 사랑해. 그리고 우리 며느리.
이젠 다음부터 이렇게 많이 안 갖고 가려고. 짐 좀 조금씩 갖고 가려고. 좋게 좋게 비싸게 좀 사고 좋은 거나 몇 개씩 갖고 가려고. 이렇게 많이 안 갖고 가려고. 어머니 사랑해요.